오, 사람이 아무도 없어.
Suficiente para
저희가 여기 트래블러 보고서는 지금 트래블러가 아르헨티나 여행을 갔거든요. 그거 보고 찾아온 식당이에요. <laughs> 여기가 아르헨티나 식당이랍니다. 이렇게나마 여행의 기분을 즐기기 위해서. 슬프네. 날씨도 슬프고. 저 봐, 화로도 있어.
오, 완전 제대로다, 여기. 분위기도 되게 좋아.
A song for my hometown, which is Veracruz, in Mexico. 5 hours away from the city. It's full of energy and all the beautiful. Tú sí sabes quererme como a mí me gusta. Soy la flor encendida que da color al jardín de tu vida. Corazón, tú sí sabes como a mí me gusta. Corazón, tú sí sabes quererme, mi amor. Quererme como a mí me gusta. Ay, no te vayas, que soy valiente y corresponderte, mi
배고파 보인다. 여기 노래 선곡이 너무 좋지 않아?
아르헨티나 온 것 같아, 지금. Well done? Medium well done? Medium well done, please.
Yeah, medium well.
Yeah, and one mashed potatoes.
Yeah, one mashed potato.
And
Apresurado quiso irnos.
아니, 트래블러 예능이 있거든? 여행하는 영상인데 이번에 아르헨티나를 간 거야.
아, 그래?
응. 그 아르헨티나에서 스테이크를 먹었다? 근데 지수가 스테이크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근데 또 지수가 어떻게 아르헨티나 스테이크집을 찾았어.
오, 지수.
천재야. 응.
와, 진짜 빡세다.
나 저거 보다가 미쳤다.
아니, 그건 너무 거품이.
거품인데. 이거 보다가
<laughs> 거품 먹고 싶었어?
맥주 아닌데 거품인데? 이거 먹어도 안 주네, 거품이.
줄겠지, 언젠가.
기다려야 돼, 기다려.
원래 벽 탔어야 됐는데.
맞아. 뭐 했다고?
벽을 탔, 어.
벽으로 쳤는데?
아니야. 어.
짠. <laughs> 공기를 먹는 것 같아.
Cái này có phải chi không? Loin.
Caprese salad.
예.
Mushroom potato.
Thank you.
Enjoy your meal.
이거 찍어야 돼. 너무 맛있겠다.
비주얼 봐.
됐어?
벌써 행복해. <laughs>
이게 저 숯불 향이랑 육즙이 완전 이렇게 뭉쳐져 있어가지고 딱 먹으면 육즙이 팡 터지면서 숯불 향이 팡 터지면서 막 쫀득쫀득해갖고 근데 질기지도 않아. 고기 냄새도 하나도 안 나. 너무 맛있어.
Yo traigo un ritmo que es sabroso para bailar. Yo traigo la rumba para el solar.
음. 지미추리 소스 찍으니까 진짜 안 느끼하다.
마늘 같이 드세요.
완전 맛있는데 이거 소스 완전 맛있다. 크림이야 뭐야.
신났어. 오, 그래도 여기는 좀 환하게 나온다.
귀여워.
분명히 얼굴색이 혼자 술 다 마신 얼굴색인데.
그럴 수도 있지. 간 해독력이 안 좋은 걸 어떡해.
먹지 말아야지.
그래도 먹고 싶은 것 같아.
사이다나 먹으라고. <laughs>
무시하지 마. 그 뭐지? 이거 뭐지? 숙취 메이커 뭐야? 아가리 메이커 아니지?
아가리야, 그거?
난 몰라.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아로 시작하는 거였나?
아로 시작하고 리로 끝나는 것 같아.
어.
욕하는 것 같아.
아가리밖에 생각이 안 나.
아가리는 아닌 것 같아. 이가리.
아, 이가리. 됐다.
아,
나 오늘 그거 했거든? 그거 감자 싸게 파는 거 알아?
지금 강원도?
어, 어.
5,000원?
그거 하겠다고 나 7시 50분에 알람 맞춰가지고 했거든?
너 그거를 근데 왜 해?
했어? 됐어?
집에
누구 주려고?
됐어?
보낼, 아니, 실패했지. 내일 또 할 거야.
한국인들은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어야 되면은 감자 시켜 먹고 달고나 커피 해 먹고 <laughs> 이거 뭐야?
그니까.
머랭 쳐갖고 계란 해 먹고.
사가지고 계란, 어.
집념의 한국인 멋있다.
그니까. 왜?
아니, 진짜 빨개.
나만 빨개? 왜 이렇게 빨개?
여기서 보니까 진짜 빨개.
마스크 때문에 더 빨개 보여.
이게 빈속에 맥주 마셔서 그래. 이거 뭐야?
인도 같지만 인도 같지 않은 가로수길.
엄청난 애국가 스타일의 차네?
뭐지? 어?
공항이 너무 추워. 지수 그러면 너랑 나랑 세 스쿱짜리 시켜 먹을까?
그래.
지연이는 두 스쿱? 컵? Your flavor, please.
맛있어?
말해 뭐해.
바닐라 어때?
나는 바닐라 향.
어때?
너무 셔. <laughs>
뭔데 망고 요거트? 아,
여기 초콜릿이 진짜 진리야. 꾸덕 초콜릿. 서호에는 서양인들이 마스크를 잘 안 끼고 다녀요. 1,500원이야, 장바구니.
진짜?
1,500원이면 살만한?
유령도시 같아. 외국인들 마스크 안 끼는 거 예전에. 오케이. 너 사람이 없어.
응, 마트는 진짜 사람 꽉 차 있었거든?
마트는 항상 많잖아.
다 마스크 꼈어. 피해 떴. 지수는 지금 수분크림을 사러 왔어요. 지연이는 구경을 하고 있어요.
요거트에 막 하면 맛있어.
롯데마트에 왔는데 한국인이 한 명도 없어요. 우리 빼고 다 외국 사람이거나 아니면 베트남 사람이에요. 충격적인. 그리고 들어갈 때 열도 재고 들어가야 돼요. 여기 앞에도 다 열 체크를 하네요.
응.
너무
저희 이제 집에 갑니다. 비상식량을 다 쟁여놨어요. 안녕. 진짜 한적하다. 롯데리아 사람 없는 거 봐.
진짜 사람 없어. 아, 맞아, 맞아. 그렇다네.